안녕하세요, 송단프로입니다. 골프장을 처음 가게 되면은 뭘 준비해야 되는지, 라운딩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같이 한번 알아보실게요. 준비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골프채는 다 챙기셨겠죠? 네, 그리고 많이들 까먹으시는 게 골프화를 놓고 가신 분들이 많아요. 골프화 꼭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골프공, 티, 마크를 챙겨주셔야 하는데요. 처음 골프장을 가게 되면은 골프공을 좀 많이 잃어버리니까 골프공은 좀 넉넉히 스무 개 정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리고 갈아입을 옷, 선크림, 세면도구, 약간의 현금이 필요한데요. 요즘에는 많이 완화가 됐지만 골프장 내에서 반바지랑 슬리퍼는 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옛날에는 정장을 안 입으면은 골프장에 출입이 안 되던 시절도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완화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선크림. 선크림은 어, 골프장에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긴 한데 뭐 개인 선크림 하나 챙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운동 끝나고 샤워를 할 때 그 샤워장에 샴푸랑 바디워시, 치약은 있는데 뭐 칫솔이라든지 아니면 뭐 폼클렌징 이런 건 없으니까 따로 챙겨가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라운딩 끝나고 캐디피를 정산을 해야 되는데 이게 현금으로 정산을 해야 되니까 현금 조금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 골프장에 도착한 모습입니다. 어, 최소한 티업 삼십 분 전에는 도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여유 있게 하시려면 한 시간 정도 전에 도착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트렁크를 열어주면은 저렇게 현관 분들이 백을 내려주거든요. 그래서 트렁크에 옷가방도 같이 실어 놓으시면은 저기 옆에 다이에다가 같이 빼놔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백에 name tag이 꼭 있어야 돼요. 이 name tag이 없으면은 그 백을 캐디가 찾지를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라운딩 가시기 전에 백에 name tag 꼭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골프장 로비로 들어왔는데요. 보통 대부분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게 되면은 저렇게 프론트가 있거든요. 이제 프론트 쪽으로 가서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어, 티업 시간이랑 예약자 명을 알려주시면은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적는 종이를 줄 거예요. 거기에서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적고 나시면은 이런 종이를 하나 주거든요. 이게 이제 라카 번호예요. 어, 종이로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키로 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걸 들고 이제 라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라카에 들어왔는데요. 어, 만약에 운동복을 미리 입고 오셨으면은 갈아입을 옷 여기에다가 놓고, 만약에 이제 사복을 입고 오셨으면은 운동복으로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짐을 정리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차량 열쇠를 지참하라고 나와 있네요. 라운딩 끝나고 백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차량 키 꼭 챙겨가세요. 코스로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길 따라서 내려가면은 이렇게 광장이 나오게 되는데요. 보통 티업 시간 이십 분 정도 전에 카트에 백을 실어 가지고 이렇게 광장에 대기를 해요. 본인 채가 실려있는 카트를 찾아가시면 돼요. 아니면은 여기 캐디분들한테 티업 시간 얘기해주고 어디 있냐고 물어보시면은 안내해 줄 거예요. 보통 광장 옆에 이렇게 연습 그린이 있는데요. 어, 시간이 좀 남는다면은 퍼팅 연습을 하면서 좀 몸을 푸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이날은 좀 추워가지고 서리가 껴서 아무도 연습을 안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연습 스윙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번 홀로 이동을 해볼게요. 보통 티업 시간 십 분 정도 전에 출발을 하거든요. 만약에 여덟 시 티업이면은 여덟 시에 샷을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자, 일 번 홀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해야 될 거는, 어, 우선 몸을 안 푸셨다면은 스트레칭을 좀 간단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첫 티업 순서를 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공을 쳐야 되니까 공이랑 티를 챙겨야겠죠? 이렇게 생긴 거를 티 박스라고 하는데요. 이 구역에서 첫 티샷을 시작하게 됩니다. 노란 선에서 볼 수 있듯이 티마크 뒤로 두 클럽 너비 안에 아무데나 티를 꽂고 샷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블루 티라고 해서 보통 프로분들이 많이 쓰는 티 박스고요. 이렇게 흰색이 화이트 티라고 해서 일반 성인 남성들이 많이 사용하는 티 박스예요. 그리고 잔디가 노래서 잘 안 보이는데 옐로우 티라고 해서 시니어 분들이 사용하는 티 박스도 있고요. 레이디 티라고 해서 여성분들이 쓰는 티 박스도 있습니다. 자, 이건 그늘집인데요. 어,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라카 번호나 티업 시간을 말해주고 간단한 간식거리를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골프장 물가는 굉장히 비싸거든요. 거의 호텔 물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점 유의하시고요. 라운딩이 끝나고 신발을 터시면 되고요. 그리고 캐디피를 정산하시면 됩니다. 캐디피는 보통 팀당 십이만 원이에요. 이제 백을 실으러 왔거든요. 라운딩이 끝나고 카트를 타고 바로 주차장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라운딩 나갈 때 차량 키 꼭 챙기셔야겠죠? 운동이 끝난 후 라카에서 샤워를 하신 이후에 그린피를 정산하시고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